결혼 적령기 이제 시작되지 않나요? 그러니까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랑 어, 팀워크가 잘 맞는 사람이랑 하면은 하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왜 존댓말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성함, 성함? 혹시 성함, 성함? 아는, 아는?
어?
너 나 알지?
너 나
나 왜 설레?
어, 뭐야?
나 왜 설레?
추격자에서 김윤석 씨가 하던.
아, 왜, 아, 왜 그런 얘기를 해요?
아, 아니, 아, 미안합니다.
나 설렜는데.
사팔 바로.
아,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성함이 이러다가 갑자기 훅 좀 뚝 좀 쳐다보다가 너 나 알지?
넌 알지?
이렇게 하니까 설레 완전.
어, 설레 설레 포인트 맞죠, 솔직히.
이게 이게 동창회라 이게.
대박이다.
네. 아, 경은 씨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했네 지금.
너 나 알지? 두, 아는 거 아니야. 어쨌든 응? 존댓말은 안 할게.
응.
근데 경은 씨 지금 한마디도 안 했어.
안녕.
안녕. 이름, 이름이... 아니, 나 알 것 같아. 넌 나랑 그 혹시 같은 반이 아니었지?
아니었어.
너 이 반이었지? 너 경은이야?
그래, 경은이야.
아니 근데 말을 되게 설레게 한다.
어. 이게 포즈랑 뭐 이런 것들이.
어, 어 이거는 너무 좋은데?
아, 그냥 둘이 대고 끝났으면 좋겠다.
아니, 나우 씨가 설레는 이유가 그건 거야. 너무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아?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뭔 말인지 알지? 이게 그냥 뭐 이렇게 그냥 그냥 뭐 예의상 하는 말이 하나도 없고 지금 너는 알지랑 너 경은이야?
맞아요, 맞아요. 네. 어.
어, 내가 이름 바꾸고 싶다.
근데 그게 또 굉장히 호감이야.
대박이다.